제 이름은 정혜수, 올해 69입니다. 서울 변두리, 오래된 빌라 3층. 20년째 살고 있는 그 집은 낡았지만 제게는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공간이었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는 벽지 하나, 커튼 하나를 고를 때도 함께 이야기 나누며 웃음이 끊이지 않던 집이었죠. 하지만 아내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 뒤로는 집안에 늘 고요가 감돌았습니다. 그 고요 속에서 유일한 생기가 되어준 사람이 아들 민호였습니다. 민호는 35. 어릴 적에는 공부에 큰 흥미가 없었지만 군 제대 후 늦은 나이에 대학을 다시 다니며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발버둥쳤습니다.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을 잡았을 때 저는 속으로 얼마나 안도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이 아이가 나이 먹은 나를 부양하면서도 스스로의 삶을 개척해 나갈 거라 생각했으니까요. 민호는 퇴근 후 늘 저녁상을 마주하며 하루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계약 하나 딱 잡았는데요. 진짜 어렵게 잡았어요. 그 고객이 저한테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족 때문에 그렇다고 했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말없이 국을 떠먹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늘 같은 기도를 올렸습니다. 이 아이가 오래도록 내 곁에 있기를, 이 아이가 나보다 먼저 가는 일은 없기를. 우리의 일상은 소박했습니다. 아침마다 민호는 정장을 차려입고 식탁에 앉아 계란 프라이에 김치를 얹어 먹었고, 저는 그 옆에서 신문을 읽으며 오늘도 고생해라 하고 말했죠. 그리고 민호는 늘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 실적 잘 나오면 우리도 여행 갑시다. 제주도나 아니면 경주 쪽도 좋고요. 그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제 하루의 전부였고 그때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이었습니다. 민호가 평소처럼 출근 준비를 하며 식탁에 앉아 있었죠. 햇살이 창문 틈으로 부드럽게 들어와 식탁 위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저는 신문을 넘기다 말고 그 모습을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민호는 식탁 한쪽에 놓인 계란 프라이를 잘라 김치 한 조각과 함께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된장국을 한 숟가락 떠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습니다. 민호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젓가락이 바닥에 떨어지며 금속성이 울리는 소리가 귀에 박혔습니다. 아버지, 가슴이 답답해요, 숨이. 말을 다 잇기도 전에 민호는 몸을 움켜쥐며 식탁 위로 고꾸라졌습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하게 질려가고 손가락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민호야, 민호야. 저는 손을 부여잡고 흔들며 애원했습니다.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려. 그러나 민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혼비백산에 전화기를 들고 119를 눌렀습니다. 제발 빨리 와주세요. 아들이 갑자기 쓰러졌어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몇 분이 몇 시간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골목 끝에서 들려왔을 때 저는 문 앞에서 맨발로 뛰쳐나갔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들어와 민호를 들것에 올릴 때까지 저는 그저 울부짖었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병원 응급실에서 의사는 짧게 말했습니다. 심근경색입니다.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순간 제 귀가 먹먹해졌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아들이? 제 무릎이 바닥에 꿀려졌고 손에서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더 잘했더라면. 온갖 후회와 절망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빈소를 차리고 멍하니 앉아 장례 절차를 치르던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저 슬픔에 잠긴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사진 속 아들의 웃는 얼굴을 보며 속으로 수백 번, 수천 번 중얼거렸습니다. 민호야, 아빠가 미안하다. 아빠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 뒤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죽음이 단순한 불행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벌어질 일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또 다른 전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이 제 삶을 다시 한번 무너뜨릴 줄은 그때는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갈 무렵 빈소 한쪽에 앉아있던 저는 멍하니 향이 타는 냄새를 맡으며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민호의 친구들이 와서 눈물을 훔쳤고 회사 동료들도 조심스레 분향을 하고 갔습니다. 그날 밤 늦게 민호가 다니던 보험회사 팀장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제 옆에 앉았습니다. 아버님, 정말 힘드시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는 고개를 숙이며 인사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팀장이 머뭇거리다가 입을 뗐습니다. 혹시 민호 씨가 가입한 보험은 다 정리하셨습니까? 순간 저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보험이요? 무슨 보험 말입니까? 그는 주위를 한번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민호 씨가 실적을 올리려고 본인 명의로 여러 건 가입했거든요. 그런데 그중 수익자가 아버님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그 말에 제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아니, 내 아들이 왜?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그때 옆에서 다른 직원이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정리 안 하면 나중에 복잡해질 텐데 참 안 됐네. 그날 밤 저는 빈소에서 혼자 아들의 휴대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통화 기록과 메시지를 뒤적이다가 낯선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은경. 메시지를 열어보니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험금 나오면 다 해결할게. 정말이야, 은경아. 너랑 새 출발할 거야. 내가 꼭 약속 지킬게. 순간 제 손에서 휴대폰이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아들이 평소에 연애 이야기를 꺼낸 적이 없었습니다. 집에선 단 한 번도 여자친구 이야기를 하지 않았고 저에게 그런 고민을 털어놓은 적도 없었는데, 그런데 지금 제 눈앞에는 낯선 여자의 이름과 함께 오가는 돈 이야기가 적혀 있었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뒤에도 마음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서랍 속을 뒤져보니 봉투에 담긴 서류가 나왔습니다. 여기저기서 꺼낸 증권들이 뒤엉켜 있었고 거기엔 분명히 제 이름이 적힌 것도 있었지만 한 장은 분명히 다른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은경. 다시 그 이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방 안은 적막했고 달빛이 창문을 타고 들어와 제 얼굴을 비췄습니다. 민호가 그동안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 왜 그런 서류가 있는지, 도대체 이 은경이라는 여자는 누구인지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용기를 내서 보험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 정민호 씨 아버지인데요. 사망보험금 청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상담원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다가 말끝을 흐렸습니다. 어르신, 계약건 중에 수익자가 다른 분으로 지정된 것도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다른 사람 누구요? 정은경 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정은경, 이 여자 대체 누구길래 내 아들 이름으로 된 보험에까지. 저는 급히 민호의 친구들에게도 연락해 봤습니다. 얘가 여자친구 있었니? 정은경이라는 사람 아나? 친구들은 하나같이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민호가요? 여자친구요? 그런 얘기 한 번도 안 했는데요. 보험금이요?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다들 모른다는 대답뿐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제게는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얼굴이 있었고 그 얼굴 뒤에는 제가 알지 못한 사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정이 단순한 연애나 빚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제 아들의 이름을 걸고 돈을 청구하려는 누군가와 이어져 있다는 사실을. 그날 밤 저는 민호가 쓰던 책상 앞에 앉아 오래도록 그 서류들을 들여다봤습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인가 민호야, 넌 도대체 뭘 감추고 있었던 거니? 가슴 속에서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솟구쳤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곧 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알아내야 한다. 네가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그 사람은 누구인지, 그리고 이 보험금이 무슨 의미인지. 아들의 죽음이라는 커다란 슬픔 속에서 저는 다시 한번 무거운 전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민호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일 줄 그때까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며칠 뒤 집 전화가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저는 망설이다가 수화기를 들었습니다. 정혜수 씨 맞으시죠? 차분한 여성의 목소리였습니다. 누구십니까? 저 정은경이라고 합니다. 민호 씨 보험건으로 연락드렸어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 이름을 듣자마자 손에 쥔 수화기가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보험이라니, 당신이 왜 우리 아들 보험을? 그녀는 한숨을 쉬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죄송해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전화드리기 힘든 거 알아요. 하지만 저도 사정이 있습니다. 민호 씨가 저를 위해 보험에 가입한 거예요. 그 순간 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민호가 당신을 위해? 그녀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한테 빚이 있었어요. 민호 씨가 저를 살리고 싶다고 그 돈으로 다 갚아주겠다고 했어요. 그 보험은 저를 위한 거라고 수익자를 제 이름으로 해두자고 했습니다. 당신 지금 장난합니까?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호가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 그는 날 두고 그런 비밀을 갖고 있었단 말이요? 정말이에요. 민호 씨가 원한 거예요. 그녀는 울먹이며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찢어놨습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 아들이. 제 안에서 차오르던 분노가 터져나왔지만 그녀는 그저 흐느끼기만 했습니다. 그녀의 전화를 끊고 나니 모든 게 의문으로 가득했습니다. 민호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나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혹시 민호가 다니던 회사에서 무슨 압박이라도 있었던 걸까? 아니면 정말로 그 여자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 걸었던 걸까? 며칠 동안 저는 민호의 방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책장 사이에 끼워둔 다이어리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거기에는 짧지만 의미심장한 문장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은경이 빚, 내가 갚아줘야지. 이 사람을 버리면 안 된다. 아버지께는 나중에 다 정리되면 말해야지. 지금 말하면 걱정하실 거야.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은경이가 살아야 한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민호야, 넌 도대체 어떤 짐을 지고 살았던 거냐? 아들의 글씨를 손끝으로 쓰다듬으며 저는 그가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했을지 상상해 봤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퇴근 후 저녁을 함께하고 저에게는 여행 이야기를 꺼내던 그 순간에도 속으로는 이런 무거운 고민을 안고 있었다니. 그 마음을 몰라준 게 너무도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다이어리 마지막 장에는 제 마음을 또 한 번 뒤흔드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보험이 한 건 더 있다. 그건 아버지를 위한 거다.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아버지가 그 돈으로 편히 살길 바란다. 순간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한 건 더 있다? 그런데 왜 보험사에서 수익자가 은경이라고 한 건까지? 저는 다시 보험사에 연락했습니다. 민호 명의로 된 모든 보험 계약 내역을 다시 확인해 주십시오. 그러자 상담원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고객님, 정확히 3건이 있습니다. 2건은 아버님이 수익자고 한 건은 정은경 씨가 수익자입니다.
그런데요, 그 세 건 모두 최근에 보험료 연체가 있었고 민호 씨가 마지막으로 남긴 메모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메모, 은경이에게는 꼭 전해달라. 그리고 아버지께 죄송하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아들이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생각하면서도 또 다른 한 사람을 지키려고 했다는 사실. 하지만 그걸 알았다고 해서 마음이 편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이 보험금을 끝까지 지켜야 하나? 아니면 그 여자가 가져가도록 두어야 하나? 민호의 뜻은 대체 무엇이었을까? 며칠 동안 밤을 지새우며 생각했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변호사 사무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정혜수 씨 맞으시죠? 정은경 씨 측에서 보험금 청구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슬픔에 빠져 있을 시간도 없다는 듯 새로운 전쟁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제 삶을 또 한 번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은경 측에서 보험금 청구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손에 쥐고 있던 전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도 채 정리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돈 때문에 낯선 여자와 다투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도 괴로웠습니다. 그날 밤 혼자 밥도 못 넘기고 소파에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민호야, 내가 왜 이런 일을 남기고 떠난 거니? 아들의 영정사진을 꺼내놓고 오래도록 바라보다가 저는 결국 결심했습니다. 싸우더라도 진실만은 밝혀야 한다. 민호가 왜 그렇게 했는지, 그 돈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다음 날 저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아버님, 서류를 다 살펴보니 정은경 씨도 명확히 수익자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사망 전에 수익자 변경 의사가 있었는지가 관건인데. 변호사의 말을 들으며 제 가슴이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그럼 그 여자한테도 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까? 가능성 정도가 아니라 법적으로는 그쪽도 권리가 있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내가 내 아들 보험금을 두고 그 여자를 상대로 싸워야 한다고? 분노가 치밀었지만 변호사의 현실적인 조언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소송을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비용도 들고 무엇보다 아버님 건강이 걱정됩니다. 며칠 뒤 정은경 측 변호사로부터 내용 증명이 도착했습니다. 고 정민호 씨가 생전에 약속한 바에 따라 수익자에게 정당한 보험금을 지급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한 장의 종이를 읽고 나니 속에서 불이 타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약속? 약속이라니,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내 아들이 뭘 감당했는데? 종이를 구겨버리고 싶었지만 손이 떨려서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얼마 후 조정위원회에서 만남이 잡혔습니다. 그날 회의실 문이 열리고 한 여자가 들어섰습니다. 그녀가 바로 정은경이었습니다.
초췌한 얼굴, 지친 눈빛. 솔직히 저는 그녀가 들어서는 순간 분노로 치를 떨 줄 알았는데 그녀를 보는 순간 이상하게도 한 인간으로서의 연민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 연민이 제 목소리를 부드럽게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당신 우리 민호한테서 뭘 원했던 거요? 제 질문에 그녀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저도 살고 싶었어요. 민호 오빠가 날 살리겠다고 그 보험을. 살고 싶다고? 그럼 나는? 민호가 죽고 나서 난 어떻게 살라고? 제 목소리가 떨리고 방 안 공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조정위원이 중재를 시도했지만 제 감정은 이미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정은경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민호 오빠가 이렇게 떠날 줄 알았다면 절대 그런 부탁 안 했을 거예요. 그녀의 눈물은 진심처럼 보였지만 그 순간에도 제 머릿속엔 하나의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의 목숨값을 두고 누구도 양보할 수 없다. 조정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서류를 꺼내 들고 각자 변호사를 통해 주장하고 서로의 상처를 들춰내는 과정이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은 제 마음을 또 한 번 흔들었습니다. 민호가 생전에 은경의 빚을 대신 갚아주기 위해 사채까지 알아봤다는 기록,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압박을 받으며 심리적으로 무너져갔다는 병원 상담 기록까지. 민호야, 넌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했니? 그날 밤 저는 아들의 다이어리를 다시 펼쳤습니다. 손가락으로 글자를 더듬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이 돈을 지켜야 하나 아니면 너의 마지막 선택을 따라야 하나. 법적 싸움은 점점 격화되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고 우편함에 꽂힌 법원 서류를 꺼낼 때마다 손이 떨렸습니다. 집안 곳곳에 쌓인 서류철을 보며 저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자괴감에 빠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민호가 남긴 마지막 선물이라면 반드시 아버지가 지켜야 하지 않겠나. 그리고 마침내 법원의 조정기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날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제 손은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민호의 마지막 흔적을 지키겠다는 마음과 그의 마지막 부탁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갈등. 그 두 감정이 제 안에서 부딪히며 저는 조정위원이 입을 여는 순간까지도 마음을 정하지 못한 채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제 삶은 또 다른 선택의 기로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아버지가 이제는 아들의 남긴 흔적을 두고 낯선 여자를 마주해야 하는 그 참담한 현실 속으로 말입니다. 법원의 조정은 길고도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몇 번의 기일이 지나고 서로의 주장을 들은 끝에 조정위원은 조심스레 결론을 내렸습니다.
양측의 상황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정혜수 씨와 정은경 씨, 보험금은 절반씩 나누는 것으로 조정하겠습니다. 그 순간 제 귀가 멍해졌습니다. 절반? 마치 제 아들을 절반으로 잘라 나눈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상하게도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래, 이 이상 싸워서 뭐하나, 내 아들은 돌아오지 않는데. 정은경은 조정이 끝난 뒤 제게 다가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버님, 정말 죄송합니다. 민호 오빠를 이렇게 떠나보내고도 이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저는 그녀를 똑바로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만 가요. 다 끝났으니까. 목소리가 떨렸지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가로등 불빛 아래서 저는 주머니에 넣어둔 서류를 꺼내봤습니다. 지급 통지서. 거기 적힌 금액이 제 눈에 들어왔지만 아무런 감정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돈이 제 손에 들어온다고 해도 아들이 돌아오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 돈이 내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들 거란 기대도 없었습니다. 며칠 뒤 통장에 돈이 입금되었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직원이 조심스레 내민 통장을 받아들었을 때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바라만 봤습니다. 민호의 얼굴이 떠오르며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이게 네가 남긴 마지막 흔적이구나. 그 돈 일부로는 작은 추모 비용을 마련했습니다. 민호가 좋아하던 공원 한쪽에 기부를 하고 벤치 하나를 세우도록 했습니다. 그 벤치에는 작은 명패가 달렸습니다. 이곳에서 잠시 쉬어가세요. 민호가 그랬듯이. 이제 집에 돌아와 민호의 방을 정리하며 저는 다이어리 마지막 페이지를 다시 펼쳤습니다. 아버지, 미안해요. 하지만 꼭 살아주세요. 꼭 행복해지세요. 그 글씨를 손끝으로 느끼면서 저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돈이란 무엇일까요? 누군가에겐 희망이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상처와 갈등만을 남깁니다. 내 아들은 그 경계선 위에서 외롭게 싸우다 결국 떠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묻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돈을 끝까지 지키셨을까요? 아니면 사랑했다는 그 사람에게 다 내주셨을까요? 아들의 마지막 선택 앞에서 저는 지금도 정답을 알지 못합니다. 다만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그의 이름을 부르고 그가 남긴 흔적을 가슴에 새길 뿐입니다. 이제는 이렇게라도 말하고 싶습니다. 민호야, 고생 많았다. 아버지는 오늘도 너를 그리워한다.